여러분 파묘 보셨나요? 지난 24일 누적 관객 1,000만 명을 돌파하며 올해 첫 1,000만 영화로 등극했죠. 파묘와 서울의 봄 등 1,000만 영화에 투자한 벤처캐피털이 콘텐츠 기업 K엔터홀딩스를 설립했는데요. K엔터홀딩스가 미국 증시 상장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바로 보시죠. 미국 나스닥에 상장한 글로벌 스타 애퀴지션이 현지 시간 26일 K엔터홀딩스와의 합병과 관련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F4 증권신고서를 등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신고서가 승인되면 K엔터홀딩스는 나스닥에 상장하게 되죠. 앞서 양사는 지난 6월 합병 계약을 맺고 기업 공개를 추진해 왔는데요. 올해 2분기 중으로 합병을 완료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기업 가치는 6억 1천만 달러, 한화 약 8,200억 원으로 평가받았는데요. 합병이 성공하면 국내 종합 콘텐츠 회사 가운데 최초로 미국 나스닥에 상장하는 사례가 됩니다. K엔터홀딩스는 제작 역량을 통합해 IP의 가치를 극대화할 새로운 사업 기회를 발굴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국내 콘텐츠 제작사가 뭉친 K콘텐츠 기업연합 K엔터홀딩스, K-팝 등 한국 콘텐츠 산업에 대한 글로벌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실제로 투자 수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